이 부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일 부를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 채널 큐레이터쉼에서 준비하지 않는 자에게 아름다운 미래는 없다 임진왜란을 맞이한 이순신을 먼저 보시고 관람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유월 이일 왜선이 통영의 당포에 정박 중이라는 보고를 받은 이순신은 곧 그곳으로 달려갔다 당포에는 일본 수군장 가메이 구정저고와 구루시마 레도통원가 인솔하는 대선 아홉 척, 중소선 열두 척이 정박하고 있었으며 일본 수군들은 성 안팎에서 방화와 약탈을 자행하다 조선 수군을 보고 발포하였으나 거북선을 앞세운 조선 수군의 맹렬한 공격으로 대패하고 왜장 구루시마 미치유키가 전사하였다 미치유키의 동생 미치후사는 후에 명량대첩에서 전사하는데 두 형제가 모두 이순신과의 전투에서 전사한 것이다 구루시마 가문에서 이순신 같은 철천지원수가 또 있을까? 이 전투가 당포해전이었다 당포해전 다음날 왜선이 당포 앞바다에서 거제로 향했다는 정보를 받고 즉시 전함대에 거제 출격을 명하고 발선하려는 때에 전라우수사 이억기가 전선 스물다섯 척을 이끌고 오자 이순신은 매우 반갑게 맞았다 오일 아침 이순신이 이끄는 전선 쉰한 척과 중 소선 수십 척의 연합함대는 일제히 거제로 향했다 이때 거제로 도피하였던 왜선단이 다시 경남 고성의 당항포로 도주하였다는 정보가 피난민으로부터 들어왔다 그와 이억기와의 연합함대는 바로 길을 바꾸어 당항포로 뱃머리를 돌린다 당항포 내만에는 왜의 대선 아홉 척, 중선 네 척, 소선 열세 척이 정박 중이었다 조선 수군을 먼저 발견한 일본 수군은 먼저 공격했다 아군의 전선들은 적선을 포위하고 먼저 거북선을 돌입시켜 맹공을 가했다 이 싸움에서 왜군은 대패하였고 왜선은 모두 소실되었다 일본 수군이 먼저 공격했음에도 대패했음은 이순신의 수군이 얼마나 강했는가를 보여준다 이 전투가 바로 당항포해전이다. 천오백구십이 년 유월 칠일 사천 당포, 당항포에서 해상전투를 벌인 조선수군은 연합함대를 구성하여 여수의 웅천 증도 앞바다에 진을 치고 있었다 전라좌수사 이순신이 스물세 척, 전라우수사 이억기가 스물다섯 척, 경상우수사 옹균이 세 척 등 모두 쉰한 척의 전선으로 구성된 함대였다 이때 거제도 앞바다에서 일본 수군 대선 다섯 척, 소선 두 척이 율포에서 나와 부산진 쪽으로 향하는 것을 발견하였다 정오쯤에 영등포 앞에 이르자 조선 수군은 세차게 배를 몰아 거제의 율포만으로 추격해 들어갔으며 대선 두 척을 나포하였고 중선 다섯 척을 불사르고 일본 수군을 서른여섯 명의 목을 베었다 적장 구루시마 미치유키 레도통군은 자결하였다 이 전투가 바로 율포해전이다. 이와 같이 이순신은 해전에서의 연전연승으로 정이품하 자헌대부에 승계되었다 육지에서 조선군이 계속 패배하고 도망치는 상황 속에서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수군은 백전백승이었으니 그의 승진이 당연하지만 널리 알려진 대로 이러한 승진으로 인해 수많은 질투와 모함 속의 역경을 겪게 되는 것은 이순신의 운명이었을까. 그 뒤 이순신은 다시 선제 공격으로 거제가덕에 출몰하는 일본 수군을 경멸하기 위하여 우수사 이억기에게 작전을 전달하고 연합함대의 조직을 통첩하고 칠월 육일 전라저 우수군이 일제히 출동한 뒤 노량해상에서 경상우수사 온귤의 전선 일곱 척과도 합세하였다. 이때 일본군은 해전에서의 패배를 만회하기 위해 병력을 증강하였는데 거제의 견내량에는 적장 와키사카, 협판안치 등이 인솔한 대선 서른여섯 척, 중선 스물네 척, 소선 열세 척이 정박하고 있었다. 이순신은 견내량이 지형이 좁고 활동이 불편하다는 판단 아래 전투 장소를 한산도로 검토하였다. 이 전투가 한산대첩이다. 이순신은 약간의 판옥선으로 일본의 수군을 공격하면서 한산도 앞바다로 유인한 뒤 학익진을 쳐 일제히 총통을 발사하는 등 맹렬한 공격을 가하여 침각선 일곱 척, 대선 스물여덟 척, 중선 열일곱 척, 소선 일곱 척을 격파하였다. 한산대첩에서 와키사카의 가신 와키사카대의 협판 좌병의 와타베, 도변치 로이문 등 이름 있는 장수들이 전사하였다. 이순신은 이 한산대첩의 공으로 정의품상의 정언대부에 승계되었다. 한산대첩 후 그는 다시 전진하여 창원 안골포의 적선을 격파하였다. 와키사카와 합동작전을 하려던 국희 구기가룡, 가토 가등가명 등의 일본 수군장은 와키사카의 수군이 전멸하였다는 소식을 듣고 안골포에 정박 중이었다. 이순신은 안골포의 수심이 얕아서 적선을 유인해서 공격하려 했지만 적선이 포구 밖으로 나오지 않자 여러 장수에게 명하여 그대로 종일토록 적선을 공격하여 대선을 거의 분멸하였다. 계속된 연승으로 가덕도 서쪽의 제해권을 완전히 장악한 이순신은 조선 침략의 주요 포인트인 부산포를 공격하겠다는 결단을 내렸다. 부산포를 점령하고 있던 일본군을 공격하여 수로를 포함한 육로의 보급로를 차단할 때가 되었다고 판단한 것이다. 전라저 우도의 전선 일흔네 척, 협선 아흔두 척은 팔월 이십사일 좌수영을 떠나 부산 가덕도 근해에서 밤을 지냈다. 공격 전날은 밤을 새우며 원균 이억기와 작전회의를 하여 부산포 공격에 따른 작전을 구상하였다. 구월 일일 오전 몰운대를 지나 파도를 헤치고 다대포를 바라보며 지금의 영도에 이르렀을 때 왜의 대선 수척이 조선의 함대를 보고 도주하였다. 영도에서는 수척의 적선을 쳐부수고 척후사를 부산포에 보내 적정을 탐지하게 한 결과 왜선 약 오백 척이 선창 동쪽 산기슭 해안에 줄지어 정박해 있고 대선 네 척이 초량 쪽으로 나오고 있다는 보고였다. 적이 부산포를 요새화한 것을 알게 된 여러 장수들은 부산포로 깊이 들어가기를 꺼렸으나 이순신은 이를 거부하고 전투의 시작을 알리는 깃발인 독전기를 높이 들고 진격을 재촉하였다. 우부장 정운 등이 선두에 서서 먼저 바다로 나오는 왜군의 대선 네 척을 공격하여 불사르니 뒤에 있던 여러 전선들도 함께 돌진하였다. 그러나 삼진으로 나누어져 정박 중인 일본 수군의 대, 중, 소선 사백칠십여 척은 조선 수군의 위용에 눌려 나오지 못하고 있다가 조선 수군이 돌진하며 맹공을 가하자 배 안과 성 안, 굴 속에 있던 왜군은 모두 산으로 올라가 아군에게 총통과 화전을 쏘았다 조선 수군은 이에 맞서 더욱 맹공을 가하며 종일토록 교전하여 적선 백여 척을 격파하였다 이 전투가 바로 부산해전이며 부산해전이 치러졌던 영도에 지금은 한국해양대학교가 있다 부산해전을 치르며 날이 어두워지자 이순신은 육지로 올라가는 것을 포기하고 전함을 돌리게 하였다 육지에서의 전투는 무모하다고 판단하였을 것이다 부산해전에서 일본군의 피해는 말할 수 없이 컸으며 조선 수군도 삼십여 명이 사망하였다 특히 녹도만호 정운이 전사한 것은 이순신에게 큰 아픔이었다 천오백구십삼 년 다시 부산과 웅천의 일본 수군을 괴멸시키고 남해안 일대의 일본 수군을 완전히 소탕한 후 한산도로 진을 옮겨 본영으로 삼고 그 뒤 최초로 삼도수군 통제사가 되었다 이순신이 삼도수군 통제사가 되어 한산도 본영에 있으면서 저작한 것으로 추정되는 한산도 야음이 전한다.
한바다에 가을빛 저물었는데 찬바람에 놀란 기러기 진중 높이 떴구나. 가슴에 근심 가득 잠 못 이루는 밤 새벽달이 들어와 활과 칼을 비추네.
이듬해 명나라 수군이 레언하자 통영 죽도로 진을 옮기고 이어 거제 장문포에서 왜군을 격파, 적군의 후방을 교란하여 서해안으로 진출하려는 왜군의 전진을 막아 이들의 작전에 큰 차질을 가져오게 하였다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 수군이 일본 본토와 조선을 침략한 일본군의 소통을 차단함으로써 사실상 패색이 짙었던 조선군의 승리를 가져온 것이다 아마도 이순신이 없었다면 일본으로부터 지속적으로 보급을 지원받은 왜군으로 인해 조선이 패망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순신의 활약으로 난처해진 일본과 명나라 간의 강화회담이 진행되면서 전쟁이 소강 상태에 들어가자 이순신은 후일에 대비하여 군사훈련, 군비 확충, 피난민 생업의 보장, 산업장려 등에 힘썼다 조선의 국토를 유린하고 조선군이 싸운 전쟁인데 왜 조선과 왜가 아닌 명나라와 왜가 강화회담을 했을까? 지금 생각해보면 참 속상한 상황인데 이는 당시 조선이 명나라의 조공국이기 때문이었다 조선 스스로 자주국가였다면 조선 스스로 회담의 주체가 되었을 텐데 자신들의 국토가 유린당하고 국민들이 죽어나가는 상황임에도 회담은 우리 조선이 아닌 명나라가 주체가 되었던 것이다 이러한 역사는 근현대사에도 반복되는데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이 패망함으로써 독립을 이룬 우리나라는 일본의 식민지가 되어 유린당한 삼십육 년 동안 수많은 노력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의 노력으로 독립된 것이 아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세계대전의 종료로 얻어진 독립이었기에 우리 스스로 미래를 결정하지 못하고 미국, 소련 등 세계대전의 승전국에게 우리나라의 결정권을 넘긴 것이다 결국 한반도는 다른 나라 사람들의 결정에 의해 남북으로 나눠져 공산주의 진영의 소련령, 자유주의 진영의 미국령으로 분단되었고 독립 오 년 만인 천구백오십 년의 육이십오 한국전쟁으로 지금의 상황이 이어져 온 것이다. 우리의 미래를 우리가 스스로 결정하려면 다른 나라, 힘센 나라에 의지하기보다는 자주적인 힘을 길러야 함을 수많은 역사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 길고 긴 역사 속에서 어느 외국이 영원한 우방이었으며 의리를 지켰던가. 이순신 같은 뛰어난 장수가 아무리 많아도 자주국가가 아니면 국가의 중요한 결정을 스스로 내릴 수 없다. 국제사회는 그렇게 냉정한 것이다. 임진왜란을 치르는 이순신을 통해 우리는 그저 영웅의 무용담을 보는 것이 아니라 왜 우리가 자주적인 힘을 길러야 하는지를 알아야 한다. 이러한 사실은 국가에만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 개인, 단체 또는 모임, 지자체 등 사회를 구성하는 다양한 주체들 역시 스스로의 실력이 없다면 멀지 않은 언젠가 무너질 수밖에 없다. 임진왜란이 한창인 천오백구십오 년 이순신은 한산섬 병영의 수루에서 닥쳐올 나라의 운명을 걱정하며 시조를 썼다. 아마도 이 시조가 이순신이 남긴 문장 중 가장 유명하지 않을까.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혼자 앉아 큰 칼을 옆에 차고 깊은 시름하는 차에 어디서 일성오가는 나의 애를 뜻나니.
이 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삼 부는 질투와 모함으로 실연을 당하는 이순신의 생애로 시작됩니다.